안녕하세요. 저희 오늘 뭐 해요?
저희 오늘 식사 보급하는 거 도와주러 갈 건데 네, 열한 시 반부터 시작이어서 저희 빨리 가봐야 되거든요.
어, 이미 늦은 거 아니에요? 열한 시 사십 분인데요? 보급이면 뭐 하게 되는 거예요?
도시락을 먹는 도시락을 오고 배부하는 것까지.
음, 어, 저기 있다. 빨리 가봅시다. 어, 혹시 지금 뭐 하는 건가요?
저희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.
준비요? 준비할 때 보통 뭐뭐 해요?
저희 안에서 물통 나르고.
아, 물 보급이요? 그럼 이거 하나하나 다 뜯어서 매일 준비하시는 거예요?
네, 편하게 가져가시라고 저희가 이렇게 뜯고 있어요.
네네. 어, 힘이 좋으시네요?
이게 다 하니까.
어제 몇 명이지? 어제 삼만 이천 명?
네.
삼만 이천. 여기.
저희가 다 하고 있어요.
그러면 이거 들고 오는 것도 장난 아니게 일일 것 같은데.
그쵸. 아, 이거 여자, 네,
네, 남자분들이 이제 고생하고 계시죠.
그냥 지금 밖에.
여자들도 이제 양손에 두 개, 남자들은 양손에 네 개, 두 개씩 해서 네 개 이렇게 들고.
어. 네 개? 네 개 되나요? 한번 이렇게 들어, 들어주세요. 잠깐 이야기 괜찮아요? 잠깐? 편하게? 막 보급하면서 힘들었던 거나 그런 거 있어요?
보급은 일단 힘쓰는 일이 되게 많아서요. 강인한 체력이 뒷받침이 잘 안 돼요. 끈기, 약간의 배려심.
끈기, 배려심, 텐션, 체력, 강인 아니면 여기 군대 아니에요?
군대 왔습니다.
저희가
충성!
네, 오늘 지원자입니다, 일 일. 큰 트럭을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작네요.
생각보다 되게 커요.
알아서 일을 해.
아, 박스가 이거 어디다 갖다 놔야 되지? 박스가 장난 아니게 크네요. 오, 이런 게 몇 대가 더 오는 거예요?
그게 한 네 대 정도.
네 대요?
네, 제가 할게요. 네.
네, 어때요? 저희 스윗남들.
아, 다들.
어때?
참, 생각보다 진짜 무거워요, 이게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보급 많이 힘들죠?
아니요.
체력이 진짜 장난 아니시네요.
사람은 또 강한 동물 아니겠습니까?
아, 오 일차, 오 일차. 프로페셔널하네요. 보통 보급하면은 이 시간에 같이 밥을 못 먹잖아요. 언제 먹어요? 끝나고요?
끝나고, 끝나고 정리 다 한 다음에
그럼 되게 힘들지 않아요? 배고픈데 일해야 되고 막.
좀 많이 힘- 힘들긴 하죠. 뭔가 해야 하는 일이니까요.
진짜 너무 멋진 것 같아요. 누군가는 해야 되는 일이니까. 맛있게 드세요.
예.
어? 차 또 왔다.
이거 원래 여성분들 잘 안 시키세요. 이거 그냥 도와주지 마세요. 저희가 할 테니까.
나와요?
여기에 찍으면 사람 이름이 뜨거든요.
네네네. 아까 보니까 이름표 안 가지고 오신 분도 계시던데 그런 분들은 네.
아, 그런 분들은 이제 저희 걸로.
자, 실전이야.
헉, 실전? 이렇게 바로? 이거 개수 파악 때문에 하는 거예요, 그러면?
네네.
한 번 더 찍으면 되죠. 어.
그냥, 그냥
네, 그냥 다 버려주세요, 한 번에.
되게 금방 차네요. 사람이 많아서 그런가? All trash is here. It's okay. Leftover food? Yeah. 네, 여기가 천천히 찰 거라고 생각했는데 우르르 와서 꽉 찼다가 훅 사라지더라고요. 보면은 다들 엄청 정신없고 바쁠 텐데도 저렇게 웃으면서 일하고 준비할 때도 되게 보니까 단합이 잘 돼, 잘 돼 있어서 다들 열심히 하는 모습도 보기 좋고 멋진 것 같아요.
Living in this big blue world with my head up in outer space. I know I'll be A O, A O K. I know I'll be A O.